국악의 새로운 판을 깔아줍니다. 국악방송 새 프로그램 국악콘서트 판.
우리 국악티비의 또 새로운 프로그램이죠.
네. 뭔가 우리가 경쟁 프로그램이 하나 는 것 같아.
<laughs> 왜 모든 걸 다 경쟁이라고. 우리 가족인 거죠.
<laughs> 아, 그렇죠? 예.
국악을 좋아하는, 국악에 익숙하신 분들이 볼 때는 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다, 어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다, 이런 음악들이 계속 나올 프로그램이고요. 국악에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처음 국악을 들었을 때 아, 그래도 이런 노래가 있구나, 와, 이게 유명하다던데, 어 이거 좋구나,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프로입니다.
연희편에서는 잊혀져가는 전통놀이 발탈을 인간문화재 조영숙과 함께 재조명합니다. 비나리 명인 이광수의 축원 무대와 연희 앙상블 비단이 재창조해낸 현대 연희, 어린이 연희팀의 재기발랄한 판굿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. 가곡편에서는 전통 가곡의 감동을 김병호, 이준하 명창을 통해 재현해보고 젊은 국악인들과 어린이 정가단을 통해 가곡의 새로운 아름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. 판소리 명인전 편에서는 최근 판소리 예능 보유자가 된 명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우리 전통 판소리의 진가를 보여주는데요.
좋은 인재를 많이 등록하셔가지고 좋은 공연을 많이 보여줄 수 있도록 이런 콘서트가 생긴 것이 너무나 저희 국악인으로서 큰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와 더불어 창작 판소리 편에서는 시대의 색깔을 입혀 재해석한 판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.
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앞으로도 계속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. 새로운 어, 어떤 루키들, 어, 새로운 소리꾼들을 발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
국악이 저렇게도 바뀔 수 있구나. 정말 좋다. 또 진짜 판소리에 등장하는 쑥대머리는 어떤 느낌일까? 원형 컨텐츠에도 관심을 가져주시고.
전통 문화를 통해서 많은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컨텐츠가 이 무대, 이 판을 통해서 보여주고 또 들려주기를 바랍니다.
어떻게 보면은 이 프로그램 하나를 시청하게 되면은 전통음악의 뿌리부터 어, 최근의 어떤 트렌드까지 예, 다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그렇겠네요.
고품격 국악 감상 프로그램 국악 콘서트 판. 국악방송 티비를 통해 십이월 이십일 첫 방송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국악 콘서트 판을 통해서 국악을 잘 몰랐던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국악을 잘 좀 낯설어했던 해외 분들이 저희 국악 콘서트 판을 통해서 국악의 매력을 알게 되고 국악의 재미를 알게 되고, 와, 국악이라는 게 이렇게 좋은 거구나를 알게 되는, 그럴 수 있는, 저희가 그런 가이드가 돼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